자, 우리가 이번 주에는 우리가 어, 거짓 신자와 어, 참신자라는 말씀을 받았습니다. 네. <clears throat> 어떤 사람이 <clears throat> 거짓 신자냐? 그냥 에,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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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로만 이렇게 주님을 찾을 뿐 주님의 그 말씀을 전혀 삶으로 옮기지 않는 사람. 예. 그러니까 입으로만 신앙생활하는 사람. <clears throat> 어, 전혀 그 사람의 삶 속에 어, 예수님을 본받는 삶이 전혀 없는 사람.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려고 애쓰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이 바로 거짓 신자라고 예수님 말씀했죠. 네. 그러면 참된 신자는 누굽니까? 네. 주님의 뜻을 어, 주의 말씀을 통해서 알고, 그 알았으면 그 주님의 뜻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 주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 <clears throat> 그 사람이 바로 참 신자인 것입니다. 어, <clears throat> 그러면서 이번 주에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나는 과연 참 신자인가? 이런 질문을 하게 됐죠. 네. 특별히 우리가 주로 어, 주님, 주님하고 부르는 이 큐리오스. 그러니까 그 큐리오스란 그 의미 속에는 어, 예수님을 우주 만물의 주인으로, 어, 또 내 개인적으로는 나의 인생의 주인으로 이렇게 모신다는 그런 고백이에요. 바꿔 말하자면 어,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하는 고백이죠. 정말로 내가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가, <clears throat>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서 예수님을 항상 주로 보시고 여러분은 그분의 뜻을 따르는 종으로서의 그런 순종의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어, 사실은 이 산상수훈을 통해서 아, 내가 정말 주님의 말씀을 얼마나 가치 있게 여기고 그 말씀을 내가 얼마나 묵상하고 얼마나 내 삶에 적용하려고 노력하는가.
그런 고민을 참 많이 해보게 됐어요. 예. 그러면서 제가 어, 먼저 목사로서 어, 내가 부끄러운 게 많구나, 내가 고칠 게 많구나, 내 삶에 정말 주님의 말씀을 한시도 잊지 않도록 늘 말씀 중심으로 살아야 되겠다. 더욱더 저를 다잡고 어, 결, 결단하게 된, 되는 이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어, 예수님을 주로 고백할 뿐 어, 예수님을 실제로 그리스도로 믿지 않는, 예, 또 주님으로 모시지 않는 그런 거짓 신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예. 행여나 우리 교회 안에 예, 그런 거짓 신자가 있을까 봐 참 겁이 나는데요. 어, 저는 목회자로서 성도 한 명 한 명을 참 신자가 되도록 예, 올바른 신앙을, 올바른 말씀을 가르쳐야 되겠다. 이렇게 결단하게 됐습니다. 예. 이 주여 주여 두 번 불러서 어, 예수님을 불렀다는 말은 굉장히 그들이 열정적인 사람들이었다는 걸 뜻합니다. 예수님을 한 번 찾은 것도 아니고 주여 주여 뭐 이렇게 두 번이나 부를 정도로 굉장히 열정적인 사람들이에요. 뭐 가룟 유다도 과거에 그랬던 사람이었죠. 왜 그들은 그렇게 열정적으로 주님을 따랐지만 나중에 주님을 배신했는가? 그것은 사실은 에, 다른 동기를 가지고, 틀린 동기를 가지고 예수님을 따랐던 것이죠. 음, 참 이 동기란 건 무서워요. 예. 이 동기를 갖고 신앙생활을 하면은 시간이 흐를수록 주님하고 자기가 안 맞아요. 주님 말씀하고 자기가 안 맞게 돼 있어요. 그 괴롭죠. 예. 말씀하고 자기가 안 맞으니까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예. 말씀하고 이게 맞아져야 되거든요, 계속해서. 예. 그래서 이제 어떤 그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그 고난을 통해서 그 동기를 빼내시는데, 이제 오히려 그걸 깨닫지 못하고 더 예, 자신의 동기를 견고하게 굳힌다면 그건 희망이 없는 것이죠. 예. 그래서 가룟 유다 같은 사람은 참 안타깝게도 그 사람 속에 어, 사단이 들어갔다고 되어 있습니다. 마귀가 예수를 팔리는 생각을 집어넣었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이렇게 표현하듯이 아, 마귀가 사람 속에 들어갈 수 있구나. 그리고 마귀가 사람의 생각 속에다가 이런 잘못된 생각을 집어넣을 수도 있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어떤 사람에게 그런 것이 들어갈까요? 예. 참된 신앙을 갖지 않으면 그게 다 틈이 돼서 마귀가 타고 들어가는 겁니다. 예. 또 체질적으로 열심인 사람도 있어요. 뭐 이렇게 에너지가 넘쳐나고 뭘 하나 해도 뭐 항상 열심히 하고 이런 사람 있잖아요. 근데 그 열심이 그 사람의 믿음의 척도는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이 열심과 열정이 성령님에 의한 것인지 자신의 육신의 동기와 체질 때문인지 잘 주의해서 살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어, 입으로 하는 신앙 고백이나 또 열정적인 신앙생활이 참된 신앙의 표지가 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마음이 없는 신앙 고백도 있고 또 육신적인 동기로 열심을 낼 수도 있기 때문이죠. 네. 자, 또 더 무서운 것은요, 네, 주님의 이름으로 사역했던 사람들 얘기가 나옵니다. 보통 사역자들 하면 그래도 보통 성도들보다도 더 믿음이 좋은 사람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그 실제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합니다. 그러니까 말씀 사역을 한다는 얘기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이에요. 그, 그 말도 얼마나 잘하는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줘요. 그런데 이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전하는 말씀이 아니라 자신의 그 육신적인 그 마음에서 나오는 그 감흥으로 사람을 감동시킨다면 그것은 아주 위험한 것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 같은 경우는 내 말과 지혜로 너에게 나아갈까 봐 내가 두렵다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사도 바울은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지식이 굉장히 많아요. 지혜도 있는 사람이고. 근데 자기의 그 능력 가지고 사람들을 설득시킨다면 그것은 상당히 위험한 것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비록 말을 잘 못한다 할지라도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성령의 감동으로 말씀을 전할 때 그 말씀이 진짜 사람을 살리는 말씀이 되는 것이죠. 예. 이것은 참 설교자들한테 항상 두렵고 떨리는 부분이에요. 저도 제가 너무나 막 내가 육신적인 어떤 아이디어로 막 말씀을 전하려고 하지 않거든요. 예. 비록 뭐 잘 못 전해도 성령님이 주시는 어떤 감동, 그걸로 전해야 되거든요. 자, 오늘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는 사람들 진짜 많습니다. 예. 그런데 예, 주님은 그 사람들을요 모른다고 얘기를 해요. 옛날부터 몰랐대요. 무서운 말이죠. 예. 두 번째는 어떤 사역자가 있냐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냈다는 거예요. 예. 이런 사람 참 많죠. 뭐 지금도 어떤 그 젊은 사람 가운데도 귀신을 워낙 잘 쫓아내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그를 추종하더라고요. 뭐 어, 신학 공부도 안 했고 그냥 청년에 불과한데 어, 뭐 한국에서뿐만 아니라 인도에도 가고 뭐 여러 나라에도 가가지고 귀신 쫓아내는 집회를 하더라고요. 어, 사람들은 그 사람이 하는 그런 그 능력이 대단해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실제로 귀신 쫓아내는 것은 에, 그 중도 쫓아내고요, 예, 무당도 쫓아내고 이단 지도자들도 많이 쫓아내요. 예, 귀신은 얼마든지 그들을 속일 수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 쫓겨나는 거 그렇게 뭐 감동할 게 아니라고 말씀하셨죠. 그건 당연한 거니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너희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또 예수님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막 기적을 행하는 거예요. 병든 자가 막 그 사람이 기도한 병든 자가 낫고, 예, 그 사람이 어, 기도하면 막 희한한 일이 일어나고, 예, 이런 기적을 행하는 거죠. 예. 근데 이 거짓 선지자들도 이런 기적을 많이 행한다고 말씀했어요. 현혹되지 말라고 했어요. 여기저기에서 그리스도가 왔다고 말한다 할지라도 미혹되지 말라. 예.
사단의 역사로도 나름대로 어떤 능력을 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어, 바로왕 앞에 갔을 때 지팡이를 던지니까 뱀이 됐잖아요. 그걸 보더니 애굽의 그 술사들도 똑같이 합니다. 지팡이로 뱀을 만들었어요. 예. 여러분, 그렇게 귀신 충만하면 그런 능력도 행할 수 있는 거예요. 예. 그 옛날에 어떤 사람이 세수한 물을 마셨더니 신도들이 병이 낫는 거예요. 예. 그래갖고 그 물 받겠다고 아침부터 줄 선 사람들 많았어요. 귀신 들린 사람에게 나오는 능력이거든요. 예. 자, 그러니까 이런 겉으로 나오는 이런 표적과 기사, 또 귀신 쫓아내는 거, 또 뭐 그 선지자 노릇 한다고 하는 거, 그런 것에 현혹되지 마라. 네. 이런 자들을 예수님 뭐라고 했어요? 어떻게 책망하시냐면 나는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이 말은 나는 한 번도 너희를 알았던 적이 없다. 처음부터 지금까지 난 너희를 한 번도 안 적이 없다. 난 니네를 절대 모르는 자다. 난 너희를 절대 몰라. 아무 나랑 상관도 없는 자들이야. 내 백성이라면 내가 오래전부터 알았겠지. 그러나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기 때문에 난 너희를 한 번도 본 적도 없고 안 적도 없다는 거야. 네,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이렇게 얘기했어요. 불법을 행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않는다는 거죠. 네. 그리고 또 불법을 행하는 자, 이 말은 불법을 계속적으로 행해왔고 지금도 계속적으로 불법을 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 그 뭐 과거에만 어떤 뭐 잘못을 했다면 보통 용서하지만은 지금도 계속 똑같은 죄를 짓고 있다. 그럼 그것은 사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인 것이에요. 그렇죠? 네. 그래서 주님의 이 말씀을 지속적으로 행하지 않는 자들, 이런 자들이라고 말씀하셨고 내게서 떠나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단호한 거절이죠. 네. 구원에서 완전히 배제된 자들이란 뜻입니다. 네. 자, 그래서 결국 천국에 들어가는 참신자는 어떤 사람이냐? 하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입니다. 네. 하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한다는 말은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사람을 말합니다. 네. 그런 사람이 바로 예수님의 가족이다. 하늘 가족이다. 말씀하셨어요. 네. 순종의 삶은 우리가 아무리 하려고 해도 잘 안 돼요. 그죠? 네. 그러니까 이걸 또 뭐 율법적으로 뭐 철저히 지켜야지 구원받는 그런 뜻으로 해석하면 참 오해죠.
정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맞다면, 예수님을 정말 모신 사람이 맞다면 그 예수님을 본받으려고 노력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있는 거예요. 그죠? 그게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죠. 아니, 내가 누구를 사랑한다면 그 사람한테 사랑의 표현을 해야죠. 안 그렇습니까? 내가 누구를 존경한다면 존경의 표현이 나와야죠. 그렇잖아요. 그게 나가야 그게 진짜 존경하는 거지. 그러니까 예수님을 정말 믿는다면 내가 믿는 자의 삶이 뒤따라야지 그게 진짜 신앙인 거예요. 그죠? 구원받는 건 아니지만 성령의 열매가 그 사람의 삶에 맺어져야 되고 분명히 그 사람의 그 신앙이 정말 구원받은 사람이구나 하는 표시로 그 사람의 신앙생활로 나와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독교 신앙이 잘못되면 어떤 쪽으로 가냐면 영지주의 같이 돼버려요. 영지주의자들은 이 머리로 굉장히 깨닫는 거, 예. 신비한 걸 깨닫는 거, 신비한 체험을 하는 거, 영적인 깨달음, 신비한 지식. 그거 뭐냐, 맨날 머리로만 깨닫는 거예요. 그걸로 구원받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럴 것 같으면 뭐 그냥 산속에 들어가서 도만 닦는 거죠. 그죠? 계속 뭐 신비한 걸 깨닫고, 신비한 어떤 체험을 하고, 신비한 지식을 막 깨닫고, 영적인 어떤 깨달음을 갖고, 아, 내가 이걸 깨달았다 그러면서 그런 깨달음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예. 또 잘못되는 건 뭐냐면 막 어떤 표적과 능력 막 이쪽으로 막 가는 거예요. 이것도 잘못되는 거예요. 예. 그 예수님을 정말 믿는다면 내가 그분을 사랑하는 거죠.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그분의 말씀을 또한 사랑하는 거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온갖 노력을 다하는 거예요. 그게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고 구원받은 사람이죠. 네. 그래서 여러분은 정말 예수님을 구주로, 주님으로 믿습니까? 정말 여러분이 성령님의 통치를 받아서 주님의 뜻대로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산상수훈 우리가 지금 계속 듣고 있는데 그 산상수훈이 그냥 단순히 지식으로만 끝나면 안 되고 여러분의 삶으로 늘 옮겨지려고 그렇게 노력되고 있습니까? 네.
자, 두 번째 우리 주일 이 부 메시지를 한번 다시 묵상해 보면요. 아시아에서 처음 맺은 열매 에배네도. 그 로마서 십육 장에 그 바울이 음, 지금 자기 곁에 있는 사람들의 이름을 쭉 적고 또 로마에 자기가 알고 있는 지인들의 이름을 하나씩 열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들에게 서로 문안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로마 교회는 어, 가정교회들이 여러 곳에 흩어져 있었어요. 예. 음, 그러니까 그 가정교회끼리 서로 잘 모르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그 서로 인사시키는 거죠. 예. 제가 우리 교회를 개척할 때 가정교회들을 곳곳에 세웠거든요. 그러니까 저만 주일날 막 뺑뺑 돌고 주중에 돌지 우리 성도들은 자기들끼리 서로 잘 몰라요. <laughs> 네. 그러니까 그게 좀 애로사항이더라고요. 서로 잘 몰라 자기들끼리. 저만 아는 거예요. 어느 지교에 누가 있다, 어느 지교에 누가 있다. 그래서 한 번씩 수련회를 해서 서로 만나게 하고 인사시키고 이랬던 기억이 납니다. 예. 그 지금도 디아스포라 대회 할 때 우리 해외 성도들을 우리 한국인 성도들이 보게 되잖아요. 예. 그 서로 이제 들었던 이름하고 얼굴이 매칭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어, 세계 지교회 운동, 그거랑 너무 그것을 알고 있으면 이 로마서가 참 이해 잘 됩니다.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한 명씩 로마 교회 성도를 소개하는 가운데 어, 브리스가 부부를 먼저 소개했고 그 다음에 이제 에베네도라는 사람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에배네도에게 바울이 붙인 그런 소개의 키워드는 뭐냐면 아시아에서 처음 맺은 열매라는 것입니다. 처음 맺은 열매. 바울이 사실 제일 먼저 아시아 전도를 했잖아요. 바나바와 함께 아시아 전도를 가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 아시아 땅에서 처음 맺은 열매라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자기가 선교 나가서 처음 맺은 열매니까 얼마나 기억에 남겠습니까? 그죠? 저도 일본에 처음 가서 맺은 열매 그 사람을 잊을 수가 없어요. 네. 항상 머릿속에 있고 기억이 납니다. 우리 교회 전도하면서 제가 개척하면서 처음 맺은 열매 기억납니다. 네. <clears throat> 자, 우리는 에, 그리스도께 붙어있는 가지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에게서 나오는 생명력을 늘 우리는 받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생명의 열매를 늘 맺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와의 교제가 잘 되어져야 생명의 열매를 맺을 거 아닙니까? 예. 그럼 그리스도와의 교제는 뭘 통해서 이루어집니까? 예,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주님의 말씀을 열심히 읽고 묵상하시고 또 강단 메시지를 선포된 말씀을 또 잘 붙잡고 적용하시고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이 뭔지를 잘 찾아서 그걸 갖고 기도하시고 응답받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렇게 하시면 여러분에게도 이런 에베네도 같은 그런 전도의 열매가 맺어지게 됩니다. 그 에배네도는 바울이 너무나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제자였던 거죠. 항상 기억했고 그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바울이 아시아에서 전도한 사람이지만 에배네도가 이제 로마에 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과 교제가 끊어지지 않고 계속됐다는 얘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네. 오랜 세월이 지났지만 계속 바울과 영적인 교제가 이루어지고 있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clears throat> 전도자와 지속적으로 교제가 이루어지는 거, 이것은 너무 중요한 것이죠. 예. 그리고 같이 협력자가 돼서 예, 로마 복음화에 쓰임받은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 바울은 에배네도를 어, 하나님께서 왜 이 바울에게 에베네도를 붙였을까? 저는 그런 의구심을 가졌어요. 그래, 많은 사람이 있지만 왜 바울에게 붙였을까? 그것은 바울에게 이 영혼을 맡길만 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에게 이 사람을 맡기면 바울이 확실하게 이 사람에게 복음을 가르칠 거고 복음 듣고 이 사람이 구원을 받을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바울에게 맡겨놓으면 확실히 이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가 될 것이 확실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바울은 복음을 갖고 있었고 복음적인 삶을 살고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을 제자로 키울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우들도 바울처럼 복음을 확실하게 갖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복음을 이렇게 전하려고 했다 보면요, 아, 내가 누구한테 전해야 되니까 열심히 정리를 하게 돼 있어요. 저도 대학생 때 어, 이 복음 훈련을 받고 너무 좋아가지고 막 그 복음 메시지를 막 성경 구절을 찾아가면서 막 다 적고 정리했던 기억이 나요. 그래갖고 뭐 내가 이걸 이제 내가 내일 누구한테 전해야지 이렇게 갖고 왔던 거죠. 네. 그 전하려고 하다 보니까 더 열심히 준비하잖아요. 그래 뭐 이렇게 어, 열심히 준비하다 보니까 성경 구절이 그냥 다 외워지는 거예요. 또 누구한테 여러분 전하다 보니까 그게 내 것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복음 메시지가 이렇게 딱 정리가 돼 있어야 돼요. 그렇죠? 우리 요원이도 초등, 어, 여섯 살 때, 다섯 살, 여섯 살 때 구원의 길을 이렇게 외, 외우게 시켰더니 그걸 외워가지고 유치원에 노는 그 동생 아이한테, 동네 아이한테 전해갖고 영접을 시키더라니까요. 예.
근데 중학생 됐을 때 그거 다 기억하니까 다 까먹고 없대. <laughs> 왜 까먹었을까요? 더 안전해서 그래. 그걸 계속 전하면 안 까먹는데. <laughs> 그래서 여러분 것으로 메시지를 정리해서 갖고 있어야 전할 수 있는 겁니다. 예. 그게 안 되는 사람은요, 목사님 누구 만날 때 전해주세요. 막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이 전할 수 있어야 돼요. 예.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자기 스스로 늘 준비하면 가능해요. 예. 그리고 어, 바울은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굉장히 애쓴 사람이에요. 예. 그런 바울의 그런 삶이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아가는 삶. 그래서 바울은 나를 본받으라 그렇게 제자한테 얘기했던 것입니다. 예. 예. 우리 목회자들이 항상 이런 바울같이 돼야 될 거라 생각이 들어요. 어, 저도 여러분한테 저를 본받으라고 그렇게 당당히 말하고 싶어요. 예. 부족하지만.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저와 같이 예수님을 본받는 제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구원받을 사람을 복음과 복음적 삶이 준비된 사람한테 붙이게 돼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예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본받는 제자의 삶을 살아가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번 주에 우리 또 칠십 인 제자 메시지 되게 중요했는데요. 예. 전도의 플랫폼이었죠. 사실 이것이 우리 교회에 제가 평생 해야 될 전도의 그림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이번 주 이 칠십 인 제자 훈련 메시지는 우리 교회의 미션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교회 안에 전도 플랫폼이 만들어지길 기도하고 있어요. 후대를 위한 플랫폼, 예. 그리고 장년들을 위한 플랫폼. 예. 그래서 여러분 이번 주 말씀드렸던 예, 글로벌 테바스쿨, 또 글로벌 서밋 스쿨, 또 글로벌 Discipleship Home, 또 Mission Home, Meditation School, 예. 우리 후대들을 위한 이 플랫폼을 놓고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이 그 플랫폼 되길 바라고요. 또 장년들을 위한 힐링센터, 예, 또 전문 캠프팀, 예, 현장의 지교회, 해외 지교회, 예, 이런 플랫폼을 놓고 기도해 주시고 또 노년들을 위한 실버타운을 놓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다 사실은 예, 사람들을 모으는 플랫폼이에요. 이 플랫폼을 우리 교회에 세워놓으면 하나님은 전국과 세계에서 제자들을 계속 보내시게 돼 있습니다.
사실은 지금 이 시대는요, 우리가 길거리 가서 누구 붙잡고 전도하는 시대가 아니고 플랫폼 전도 시대예요. 플랫폼을 만들어 놓고 있으면 모이게 돼 있습니다. 앞으로 인도를 어떻게 복음하느냐. 인도 곳곳에다가 우리는 이 플랫폼을 만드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 뜻입니다. 여러분 왜 사업을 하느냐? 이거 만들려고 하나님 사업하라는 것입니다. 세계복음화의 방향을 맞추고 기도하시면 됩니다. 에, 여러분의 사업체 현장 지교가 세워지는 것, 그게 하나님 뜻입니다. 자, 칠십 인 제자는 현장에서 전도의 플랫폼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은 일 대일 양육할 수 있는 사람으로 준비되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모아놓고 사역자를 초청하는 그런 조장 역할도 준비되기 바라고, 또 어디 가든지 성경 육십육 권을 들고 복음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제자를 키울 수 있는 말씀 사역자로 준비되어야 되고요. 또 이런 전도 운동을 옆에서 행정적으로 도울 수 있는 그런 간사도 필요합니다. 이 모든 것이 다 합쳐지면 지역에 빛을 비추는 전도 캠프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아유, 목사님, 그건 목사님들이 나는 것이 어떻게 평신도가 합니까? 근데 성경에 보니까 빌립이나 스데반 같은 분들 다 이렇게 했고, 또 브리스가 부부도 신학자한테까지 데려다 답을 줄 정도로 확실하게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오늘날 평신도들도 초대교회 그런 평신도들처럼 진짜 전도자가 돼야 되는 것이죠. 그게 칠십 인 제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에서 하는 칠십 인 제자는 굉장히, 제자 훈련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칠십 인 제자 학교를 주일 예배 전에 이제 십이월부터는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진짜 제자 될 사람들 일찍 와서 훈련 받겠죠. 자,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도 이 절대 주권을 가지고 전도운동을 움직이고 계십니다. 전도문을 열어놓고 기다리고 계시거든요. 우리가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가는 것이고 가서 살리는 것이고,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를 구하라. 그럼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그 말씀 확실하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번 주에도 우리에게 성취될 언약 주시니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참신자가 되게 하소서. 바울처럼 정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람으로 준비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 교회 안팎에 정말 전도의 플랫폼이 다 구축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성도들이 그 플랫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전 세계에 복음화할 수 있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제자들이 모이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은 주일이 온데 우리 교우들이 다 예배 속에 들어와서 하나님께 최고의 영광을 올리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큰 은혜와 축복을 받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